구독자 여러분들 912회차 복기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일적으로 좀 일이 많이 있어서 밴드 활동 그리고 자동 용지 많은 패턴들을 수없이 봐야 되는데 일이 너무 바빠지다 보니까 수많은 용지들을 살펴보지 못하고 밴드에 있는 용지 위주로만 살펴본 회차였습니다. 바빴던 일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서 913회차에서는 좀 더 많은 패턴 자동 용지를 보고 신중하게 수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잘 들어갔던 게 월요일날 10번하고 22번, 22번하고 24번 중에 한 수가 나온다고 했었는데 22번이 들어가 준 거, 그리고 10번 보너스 볼로 들어가 준 요일이었습니다. 이날은 목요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요. CPU님이 대구 경북 1등 26번 나온 명당 자리에서 용지를 동시간대 용지를 공유해 주셔가지고 분석했던 건데 14개 숫자 중에 38번, 22번, 그리고 보너스 볼인 10번이 등장해줬습니다. 제외수 구간은 10수 중에 5번하고 21번이 등장을 해줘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외수에서도 한 조합 정도는 가져가 보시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10수 중에 두 수나 등장을 해버렸어요. 굉장히 죄송하고요. 다음에 차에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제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다 보니까 우리 CPU님이 몇 시간 전에 올려주신 밴드에서 몇 시간 전에 올려주신 자동 용지를 보고 제가 분석했던 건데요. 29번은 제외를 시키고 싶다고 올리고 30, 38 중에 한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22, 23, 24 중에 한 수가 있을 것 같다 해서 22와 38번 등장해줬고 29번이 또 제외가 돼버렸죠. 차라리 종합수에서 이걸 드렸다면 오히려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이제부터는 만약에 시간적으로 쫓기는 주라면 그때는 특정 구간만 드릴 생각이에요. 종합적으로 많은 수를 드리지 않고, 예를 들어 이번에 제가 확신했던 게 37, 38, 39번 중에 한 수였어요.
37, 38, 39 중 한 수와 22, 24번 중에 한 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 구간만 드렸더라도 조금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시간적으로 좀 많이 바쁘다 그럴 때는 특정 구간만 좀 드려볼 생각이고요. 정말 확신이 가는 회차고 많이 분석했다 하면 종합적으로 드릴 생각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000원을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은 제가 특정 구간이라고 생각했던 구간 중에서는 수를 다 잡아가긴 했어요. 38번하고 22번하고 보너스볼 10번하고 2.5개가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정한 구간을 드려볼 생각이고요. <laughs> 희망을 잃지 마시고 언젠가는 운과 분석이 잘 맞아 들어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분명히 확신하니까 저 또한 정말 신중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믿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 밴드 로또 아빠와 스카이캐슬이 공동 리더로 운영하고 있는 밴드에서 같이 고민하고 좋은 자료 있으시면 같이 공유도 해주시고, 로또 아빠님과 저 또한 더 열심히 활동하고 또 로또 아빠님께서 무료 조합을 신청한 분에 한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밴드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회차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지나간 것은 후회한다고 해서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다음 회차에 행운을 기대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자고 좋은 꿈 꾸십시오. 좋은 주말 되십시오.